하노이는 베트남의 수도 1000년 이상의 역사 가진 도시입니다. 하노이는 가면 이런 데 꼭 가야 됩니다. 일단은 호안끼엠 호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도심부에 위치한 아름다운 호수입니다. 호수 중앙에는 독선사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하노이 부사가진에 가보세요. 하노이 부사가진에서는 좁은 골목길과 오래된 골목길도 있고 전통시장과 다양한 음식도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새로운 여행지로 가하시면 그 푸꾸옥에서 빠질 수 없습니다. 거기에 많은 명소들과 맛있는 음식이랑 그리고 시원한 풍경들도 많이 있습니다. 외국인 관광객님 많이 푸꾸옥 많이 여행 갑니다. 거기 푸꾸옥에서 그 인원 버스이나 그 푸꾸옥 시장에 한 번에 가보세요. 거기는 그 상품은 사고 그 한국 식당에 많이 있습니다. 그 특별한에 그랜드원 푸꾸옥에서 깨끗하고 아름다운 현대 건축이라서 진짜 이뻐요.
냐트랑 그리고 다낭이 비슷한 장소인 것 같고, 제가 다낭 사람이라서 조금 소개해드릴게요. 최근 다낭과 냐트랑의 외국인 관광객, 특히 한국인 관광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낭과 냐트랑의 아름다운 바다와 풍부한 음식으로 매우 유명했습니다. 다낭에서는 바다로 유명하고 타나힐, 호이안이에 매우 평화롭고 이곳으로 평화와 매우 낭만적인 아름다움 느낄 수 있으므로 다낭에 도착하면 가장 좋은 장소입니다.